이 퍼터는 다른 퍼터와 다른 두 가지가 있어요. 그 퍼팅 스트로크를 할 때 거리 컨트롤, 방향성이 좋으면은 만사 오케이예요. 근데 이 퍼터가 바로 그런 퍼터입니다. 첫째, 거리, 거리 컨트롤을 잘 할 수 있게 그 클럽 페이스가 다른 퍼터와 다르게 톱날 모양으로 디자인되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톱날 모양이 바로 그 볼에 톱스핀을 잘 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방향성인데요. 우리 보통 아마추어 골퍼들이 이 sweet spot에 공을 임팩 순간에 맞춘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이제 toe 쪽이나 힐 쪽에 맞을 때 방향성이 바로 오른쪽 왼쪽으로 가게 되는데요. 이 퍼터는 이 바로 그 toe나 힐에 텅스텐 구슬이 들어있는 거예요. 그래서 toe나 힐 쪽에 맞아도 바로 sweet spot에 맞춘 것처럼 이 텅스텐 구슬이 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방향성을 내가 굳이 어, 그 신경을 많이 안 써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 있게 해준다는 퍼터예요. 너무 신기하죠? 그래서 우리 버디 찬스가 왔을 때 바로 two 퍼트 이상은 절대로 안 한다는 거. 이 최혜영 프로가 믿고 여러분께 권하는 퍼터입니다. 바로 글리프스 투엑스 퍼터입니다. 버디 찬스가 왔는데 그만 쓰리 퍼트를 해가지고 보기를 만들었습니다. 멘보고죠 바로. 다음 홀 드라이버 샷까지 망치게 됩니다. two putt으로 끝낼 수 있는 퍼터, 바로 글리프스 투엑스 퍼터입니다. 특히 샷이 안 됐을 때 one putt을 자주 해주는 퍼터, 바로 글리프스 투엑스 퍼터입니다. 그런 퍼터로 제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너무 신기해요. 너무 신기하네요. 바로 글리프스 투엑스 퍼터입니다.